아니 지금 이거 무기 뭡니까 이거? 겨우살이를 통한 휴식.
くそ、あのはしごが降りてれば。
겨우살이에서 휴식함으로써 HP와 소비한 재생력을 회복할 수 있다. 명혈도 회복할 수 있지만 흡혈을 통해 올랐던 보유 상한은 기본 수치로 돌아옵니다.
じゃあ行こうか。
또한 쓰러뜨려 안개화한 적도 부활해요. 겨우살이에서 휴식하고 있을 땐 연혈의 습득 계승해서 블러드 코드가 가지고 있는 미습득 연혈을 습득하거나 아이템의 연혈의 숙련도를 보충하여 계승할 수 있어요. 레벨업! <laughs> 안되네요. 이거 그냥 저장은 안 되는 거야?
わかった、待ってるよ。
저장하고 반드시 돌아가야 돼? 타이틀로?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쨌든 지금 무기는 예속의 해머, 예속의 철관, 간소한 무기죠. 레인저로 가야 되나? 저는 파이터로 가겠어요. 뭐야 이거? 하지만 무기는 이걸 쓰겠어.
ロ ストの死体、初めて見た。ああ、死体って言ったけど、これは死んでるんじゃなくて、ロストがもっと凶悪な化け物の姿になる前の休眠状態だって言われてる。変化が始まるまで何年もかかるやつもいるみたいだから、放っておいていいと思うよ。敵か？
몰래 뒤로 가서 back attack? Back attack 그게 뜨나 버튼이? 뭐 R2를 누르면 아휴. 어! 아유. 뭐야? 재생력의 사용과 강화? 재생력을 사용하여 체력을 회복할 수 있죠. 겨우살이에서 휴식하여 소비한 재생력을 회복할 수 있어요. 어? 겨우살이에서 휴식하여 소비한, 아, 겨우살이에서 휴식을 하면은 소비한 재생력을 회복할 수 있다고? 알았어.
どうだい？使えそう？
이 길이 맞는 거야, 근데? R1을 누르면서 대시?
落ちそうだ。
아, 달리기구나.
はあ、いや。
기술이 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탄멸살. 근거리의 적에게 연속 공격. 명혈 5개 소비. 스트라이크 라이저 역시 5개고 공격력 증가군요. 저거를 버프류나 이런 거는 좀 이런 데다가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미리 걸고 싸워야지.
中身は何だろう。
Heavy Axe? 중량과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치가 있어요. 제한을 초과하면 회피 행동이 제한되죠. 이거보다 나은가요? 물리는 더 좋네. 공격 속성은 절단. 혈 성능은 좋고.
どっちに行けばいいんだろ
이쪽 여기 일어났구나. 오, 바로 죽었어? 아, 이거 카메라를 약간 한 칸만 더 올려야겠다. 너무 느리다. 적한테 대응이 안 되겠네요.
う。ん？なんだろう。
상실의 조각. 핀 아이언? 코인. 아이고, 구르네 이거는. 헤이즈의 회수. 사망하게 되면 가지고 있던 헤이즈를 잃어요. 잃은 헤이즈는 사망한 장소에서 회수할 수 있고요. 회수 가능 헤이즈는 직전 사망 시에 가지고 있던 헤이즈뿐이며 회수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사망하면 회수하지 못한 헤이즈는 완전히 소실되며 회수할 수 없게 됩니다. 역시 이게 다크소울 짭이라는 얘기도 들었었는데 아이고, 그런 비슷한 게 있네요. 아, 이거 체험판 했는데 분명히 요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木が誰が積んだんだろう。
어허! 잘한다.
집중 상태? 적의 공격을 받거나, 아, 여기 너무 많다 설명이. 적의 공격을 받거나 회피에 성공하면 집중 게이지가 올라가요. 집중 게이지가 최대로 차면 집중 상태가 되며 즉시 스태미너를 전부 회복하고 적의 공격에 밀리지 않게 되며 적을 밀어내기가 쉬워집니다. 또한 적을 띄워서 적중 하나에게 흡혈 공격을 할 수 있게 돼요. R1 세모 띄우기 흡혈. 적 역시 집중 게이지를 가지고 있으면 집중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이거 천천히 가면은
よし、頼む。
의미 없네. 막아도 체력이 다는군요. 피해야겠네. 타락한 바이오. 오! 안돼! 구세대의 자제. 아니 이거 예속의 해머, 타락한 바요네트, 총검이죠, 총검.
奇襲に気をつけてね。
뭔 얘기야? 레인저. 레인저 총 쏘는 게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요거 heavy axe를 빼줘야 돼요. Heavy axe 들 수 있다. 얘 못 들 줄 알았는데. 공격 속도 속성은 절단이고. 좋아, 가자. 이 게임은 Code Vein입니다. Code Vein. Code Vein.
いや、大丈夫って。 <laughs> 説得力ないよね。
쟤 좀 세 보이는데요?
このマスク旧式だからかな。ちょっと息苦しくって。君こそ大丈夫？あの女の子、仲間なんだろ。血涙を見つけて早く迎えに行ってあげないとな。
니가 앞으로 가. 니가 앞으로 가. 난 총을 쏠 테니까. 총이 이런 게 괜찮네. 총 이런 거 좋은데?
어허. 오, 왜 안 나가?
いや
이거 총알도 있어요?
ふっ た
아, 이거 뭔가 소모하나 보다.
えや
그런가 보네.
あ、上にロストがいる。
없애면 돼. 뭔가 난이도가 쉬운데요? 그거 떴었어. 잘 봤나? 액션 RPG입니다. 액션 RPG.
生き残るためなら何でも使わなきゃ。
Awake. 바이오 하자드 재밌죠. 후속작 얘기도 나오던데. 지형 파악. 도끼의 농도를 낮추어 주위의 지형을 파악할 수 있게 된다. 도끼의 농도를 낮추기 위한 방법은 타락한 겨우살이의 정화, 타락한 겨우살이에 기생한 타귀를 안개화. 지형 정복 해방되어져. 이게 약간 덕후소울이라 그래가지고
何かあるね。
덕력이 충만한 다크소울이라 그랬었어요.
中身は何だろう。
갑자기 생각났어. 덕후소울. 아장의 영향. 장비 중인 아장에 따라서 연혈이나 흡혈 공격의 위력이 다르다. 파라미터 보정 효과나 흡혈 성능에도 영향을 미친다. 블레이즈 에로우를 사용한다면 연혈 타입 음의 능력이 높은 아장을 장비하여 위력을 높일 수 있다는데? 복잡하네. 복잡해. 그런 게 어디 나와 근데? 어떤 게 어디에 어느 아장에 뭐 어느 게 맞고 이런 게 나오나? 잘 모르겠네요. 이건 또 뭐야? 겨우살이? 이거 뭐지? 지도는 어떻게 보죠? 여기 뜨는구나. 오른쪽에 있군요. 지금 제가 말이에요. 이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 본데? 여기 뭔가 왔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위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위에 길이 없네요. 위로 가는 거 아니었어? 자, 탐색의 힌트, 조작 방법이나 지금까지 힌트 업은 메뉴 화면에 남겨진 메모를 읽는다 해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대요. 일단 막기, 구르기 뭐 이 정도만 알면 돼. 다른 거는 많이 안 써요. 그나마 기술 정도? 요 기술 뭐지? Sonic Arrow? Sonic Arrow? Shifting Hollow. 이거 뭐예요? 몸을 안개화하면서 전방으로 뛰어든다. 환멸살 있고 명혈을 탄환으로 바꿔 날린다. Sonic Arrow. 이거 한 넣어야겠는데? 삼멸살? 자, 감사합니다.
こんなところで襲われたらおしまいだ。
나한테 맡겨.
ここじゃ不利だ。
그냥 뒤에 공격하면 돼요. 오, 이렇게 쉽게 잡히지?
やるな。
제법인데? 일로 오는 거 아니지 않아?
ここは一体。
길이 없는 것 같아요. 저 녀석은 우리도 이제 피가 부족해서 목마름에 지치게 되면 저런 괴물로 변하는 거죠. 뭐야 저건.
あれ、さっきの人じゃないか。
변한다. 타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どうした？どこか怪我でも。え？うわっ。
마스크 깨졌어.
<laughs> ついてないな。少し休んでから行くよ。 <laughs> 大丈夫だって。いいから、ほら。君は血涙を探さないと。あの子が待ってるから。
눈썹 다듬은 거 봐. 어디서 다듬었대? 실력 좋은데?
<laughs> 大丈夫だって。いいから、ほら。
나 먼저 갈게. 케미컬 라이트. 덤벼. 이게 좀 세 보이는데요? 전개 공격에 맞춰서 L2? 아, 저런 공격 제한 이런 거요. 그런 거 어려워. 배후에서 back attack. Back attack. 천천히 가서 천천히 갈 필요 없나? 오, 안 죽었어. 미쳤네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깰 수 있구나. 깨면 뭐가 나오나요? 아유, 자, 안 할래. <laughs> 아유, 위험합니다. 왜 그동안 이렇게 쉽게 느껴졌을까? 역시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혼자 가면 안 돼. 혼자는 위험해. 혼자는 위험해. 뒤에서 좋아. 이게 체력은 안 차나? 체력은 안 차네. 위험해. 그러지마, 위험해. 안돼, 아이고. 오. 이게 공격을 막 할 수가 없어. 스태미너가 있어가지고. 이상하다. 아까는 되게 쉬웠는데. 타락한 바요네트. 안되겠어요. 저는 역시 레인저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캐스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전 무조건 파이터예요. 난 파이터야. 철관 말고 타락한 broadsword 갑시다. Broadsword. 역시 물리죠, 물리. 저는 물리예요. 이거밖에 없어. 물리적으로. 덤벼. 아, 참. 아.
이게 쉬운 놈이 아니구나. 내가 휘두른다. 죽은 건가? 토지 상한을 넘은 것은 아이템 창고로 가죠. 걔는 자고 있는데? 체력이 벌써. 어우, 이 말이 되는 거야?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와, 오, 오, 제발, 제발, 제발. 이렇게 좀 짧은 걸로 해야겠어요. 오, 저 화면 중앙에 나 있는 저건 뭐죠? 뭐가 독에 중독이 됐다는 건가? 아오, 와, 이거 너무 야비한 거 아니야? 우와, 저런 것도 있어? 어허, 이런 공격이 되는구나. 몰래 가는 건 없습니까? 이거 무조건 들키는 것 같던데. 천천히 가가지고. 아니, 오호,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저 기술은 도끼밖에 못 쓰는구나.
이거 위에서 뛰어내리면서 공격 가능한가? 두 놈이나 있어서 이거 위험한데? 아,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안 죽었어! 죽어 임마. 막으면서 가야겠어. 얘는 그냥 이렇게 죽이면 돼. 선빵을 하면 됩니다. 얘는. 알았어, 깨달았어. 역시 선빵이었어. 너 일어날 거니? 반대쪽인가요? 아, 이게 레벨업. 겨우살이에서. 좋아요, 좋아요. 이거 빨리빨리 타죠. 드디어 왔다. 체력이 너무 없어서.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파이터 말고 다른 것도 있지 않을까? 일단 올리죠 뭐. 연혈. 파이터에서 체력 증가 좋네요. 헤이즈가 부족합니다. 아, 이것도 헤이즈로 해야 돼요? 다 헤이즈로 하는 거야? 체력 증가 좀 할걸. 계속 갑시다. 여기 맞아? 반대도 있던데? 어? 사람 아니에요? 저런 애가 더 무서워. 반대로 가겠어. 어허허허. 얘 좀 세 보이는데? 어! 맞아? 이거죠? 이런 게 능력입니다. 여왕 토벌대 아장 가시형? 이건가? 지금 여왕 토벌대 아장 발톱형, 퀸 토벌군에게 배치되었던 흡혈아장, 종류를 가리지 않고 연혈의 효과를 보조한다. 여왕 토벌대 아장 가시형.
뭐 이거 완력이 더 좋다는 거예요? 재주는 떨어지고 의지 떨어지고 흡혈 공격력, 물리, 기본, 보정? 이게 다 뭔지 모르겠다. 방어력은 좀 더 좋네. 블루하운즈? <laughs> 이걸로 가겠어요. 가시형. 새로 얻었으니까 더 좋은 거겠지? 연혈. 페이지가 정말 조금 부족하군요. 이거 어때? 저 녀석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하는 놈인지 몰라도. 무시하고 갈까? 아이.
お前も探索者か。どうやら一人みたいだな。俺も今回は一人で探索を行っていたのだが、この先に進むのに連れ合いが欲しかったところだ。どうだろう。今回の探索が終わるまででもいい。
좋아, 좋아, 좋아.
同行しないか。
무조건이에요.
騙して襲うような真似はしない。安心してくれ。こんな正気が濃く、ロストがうろつく場所で争ったりしないさ。
알았어.
それは助かる。短い間だがよろしく頼む。
무조건이죠. 둘이서 싸우면 훨씬 좋습니다. 저 녀석을 앞세우고 나는 이제 행복하게 뒤에서 보조만 하면 돼요.
お互い無茶はなしでいこ
그딴 거 없다. 얘 뭐야? Stranger? Stranger? 뒤를 치면은 좋은데. 좋아요. 저 녀석도 뒤잡을 수 있나? 이게 천천히 가면은 진짜 안 걸리는 효과가 있기는 한 걸까? 얘가 뭐 걸어줬다. 버프 같은 거.
う。よし、そのまま。
아, 천천히 가니까 진짜 안 돌아보긴 하네. 지금은 돌아봤네요. 마법 쓰고 나, 오! 오! 이놈의 자식아.
제발. 어이구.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하. 어허, 참. 안 돼요. 우와. 이거 어떻게 때려? 오메.
だいぶ再生力を使ったな。まだいけるか。
야. 가자.
すまない、今行く。
뭐가 미안해. 여기 뭐 있어요? 드디어.